자, 오늘은 황순원의 너와 나만의 시간 결말 부분입니다. 주대위가 일등병을 인가로, 인가, 사람이 사는 집으로 인도한 뒤에 죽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되게 짧아요. 이 소설에서의 결말. 뭐 결말이 다른 소설들도 마찬가지로 짧죠? 어, 짧긴 한데 그래도 이게 앞에가 워낙에 길어가지고 요걸 따로 처리했습니다. 이 작품은 전쟁 중, 전쟁이라고 하는 건 육이오 전쟁을 얘기합니다. 여기, 여기, 저기, 이거 낙오된 세 병사를 통해 뭐라고? 극한 상황에 놓인 인간의 본질과 의지를 성찰한 소설이다. 이렇듯 어떤 극한 상황 속에서 인간의 본성을 살피는 것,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실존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은 역시 마찬가지로 실존주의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이라는 비극적이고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죽음에 직면하고 있는 주대위, 현중위, 김일등병이라는 세 사람의 심리와 각각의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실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꿈으로 드러내고 있는 현중위, 자신의 개인적인 삶보다는 주대위와 함께하려는 김일등병, 그리고 보니까 김일등병이 되게 이상적인 인물이네요. 삶에 대한 강한 집념을 가진 주대위의 모습을 통해 전쟁의 비극과 삶에 대한 인간의 강한 의지, 뭐라고? 삶에 대한 인간의 강한 의지, 이게 주제가 되겠네요. 를 보여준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제야 김일등병의 귀에도 무슨 소리가 들렸다. 그것이 점점 개 짖는 소리, 뭐라고? 개 짖는 소리로 확실해졌다. 자, 여기서 말하는 개 짖는 소리, 개가 짖는다는 것은 결국 뭐야? 인가, 사람이 사는 집이 있다는 거죠. 요 앞에서 절정 부분에서 주대위가 계속 개 소리가 난다, 개가 짖는 소리가 난다라고 했는데 김일등병은 안 믿었거든. 왜? 자기 귀에 안 들렸으니까. 결국은 주대위의 말이 맞았음을 확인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얼마만한 거리인지는 짐작이 안 되었다. 목에서는 단내가 나고 간신히 발을 옮겨놓은 걸음은 한껏 깊은 데로 무한정 빠져드는 것만 같았다. 그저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은 생각뿐이었다. 누가? 김일등병이 체력의 한계에 다다른 거죠. 그렇건만 쉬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왜 쉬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야? 그래, 개 짖는 소리가 들리잖아. 근데 어떻게 그걸 쉬어가? 당장 가야지. 귀 뒤에 와 닿는 권총 끝이 더 세게 밀고 있었다. 권총 끝이 더 세게 민다는 건 빨리 가라는 거죠.
더더군다나 뭐야? 쉬고 싶어도 못 쉬어. 왜? 권총이 밀고 있거든. 그 말은 결국 뭐야? 권총의 위협으로 인해서 쉴 수가 없는 거야. 나중에 알겠지만은 이건 주대위의 배려죠. 쉬었다간 죽는다. 빨리 가라. 이거예요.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었다. 어떻게 걸음을 떼어놓고 있는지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는데 저쪽 어둠 속에 자리 잡은 초가집 같은 검은 그림자 두둥 나왔네. 초가집 같은 검은 그림자와 그 앞에 서 있는 사람의 그림자, 그리고 개의 모양이 몽롱해진 눈에 어렴풋이 들여왔다. 결국 뭐야? 아, 살았다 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귀 뒤에와 밀고 있던 권총 끝이, 누가 쥐고 있는 권총 끝이야? 그렇지, 주대위가 가지고 있는 권총 끝이 별안간 물러나면서 엎인 주대위의 몸뚱이가 무겁게 탁 내려앉음을 느꼈다. 감 왔죠? 뭐예요? 결국은 주대위가 죽었다는 거죠. 결국 주대위는 어떻게 본다면 자기의 죽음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김일등병을 인가로 인도한 뒤 죽음을 맞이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말 처리 부분이 약간의 여운적 결말 스타일인데, 이러한 결말 처리 부분을 통해서 작가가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는 아마 여기죠. 엎인 주대의 몸뚱이가 무겁게 탁 내려앉음을 느꼈다. 즉, 자신을 끝까지 버리지 않은 김일등병을 살리고 그 다음에 예상치 못한 죽음을 맞이한 주대위의 모습. 남은 기껏 살려놓고 자기는 죽어. 어떻게 본다면 아이러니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아이러니라고 느낀다면 이건 작품을 다 안 본 거야. 그죠? 삶의 욕구가 강했던 현중이는 이기적인 죽음, 이기적인 선택으로 죽음을 맞이했고, 그에 못지않게 삶에 집착했던 주대위마저 죽음을 맞이한 반면 오히려 두 사람에 비해서는 삶에 대한 의지가 강하지 못했던, 하지만 인간애를 가지고 있던 김일등병은 살게 된 상황, 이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김일등병이 앞에 있는 두 사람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건 바로 뭡니까? 이타주의와 희생정신이죠. 이러한 이타주의와 희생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살렸다는 것은 작가가 나타내고자 했던 주제의식은 바로 여기에 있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황순원의 소설 너와 나만의 시간 결말 부분, 주대위와 김일등병이 인가에 도착하자 주대위가 죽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